아, 유튜브 여러분 유아 반갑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
내 신호를 기다려.
별순이를 근데 라인업에다가 처음에다가 넣어놓고 시작하는 게 좋나? 넣어놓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하고.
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.
Oh shit.
마크 11형 태엽 감기 변형
이러면 빼는 게 이득 아닐까요? 이래야 패천자가 이성될 확률이 1%라도 올라갈 거 아니야. 실시간 피지컬 게임이 되어버린 오토체스.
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.
내게 밀짚 모자 쓴 꼬마보다 큰 현상금이 걸릴 일은 없겠지.
걱정 아닐 뿐이야.
6기계 해보신 분 있나? 6기계 잘 되나? <laughs> 혹시 있나요? 6기계 해보신 분?
커다란 고양이라고? 사자를 몰라보는구나.
아, 별로 해보고 싶진 않아. 해볼까? 아, 이거래? 아, 나 지금 템이 뭐 막 마땅히 할 만한 게 없어갖고. 해볼까? 아, 어쩌지? 와, 지금 각이 두 개야. 구암살 아니면 기계.
마크 10
암살은 할 수 있어. 암살은 지금 재련해머 만들고 이거 부러진 건 고르면 되거든? 차라리 암살을 해볼까? 아니지. 둘 다 이자 볼 게 아니라 기계 할 거면 이거 영파 팔아야지. 아니, 나 별로 기계 하고 싶지 않은데. 들고 와볼까?
바닷속에는 더위가 없어.
일단은 이자 이따 봅시다. 기계 할 거면은 영파는 팔아도 되지. 나중에 찾아도 되잖아. 아이, 나 기계하기 싫은데? 아이씨. <laughs> 아, 나 진짜 기계하기 싫은데? 아, 명예호드인님 어서요. 명예를 아시는 분이구만. 명예 따위 모르는 얼라이언스랑은 좀 다른 훌륭한 분이네. 암살이 더 고통일 수도 있다고? 그럴리가. 아, 이제 선택해야 돼. 암살이냐 기계냐. 아, 근데 6기계는 별로 재미가 없어. 님들 뭐 6기계 영상 보는 거 재밌나요? 근데 암살템도 구려가지고. 일단 이건 이소 찍는 게 맞지.
마크 11형 맥.
아, 기계 하자. 간다. 의지를 보여주자. 너프된 기계 제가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파멸자 찾기가 얼마나 어려울 것인가. 영파 이성이었쥬?
내게 밀짚 모자 쓴 꼬마보다 큰.
개무타쥬? 그렇다면 파멸자 하나만 넣자. 됐잖아. 뭐 없잖아. 깔끔하다. <laughs> 다른 거 넣을 거 없지? 영묘랑 다 들어가 있잖아. 오케이 오케이. 나 확장 체스 기물풀 보면 와, 의지가 느껴진다. 저 친구 갑자기 내릴 것 같다. 내 밑에 있는 친구. 하, 그러지마 제발. 나 먹고 살기 힘들어. 오픈할 거지? 할 거야? 이걸 안 하네. 오케이, 나이스 나이스. 4레벨일 때 만난 거 너무 달달하고. 요호. 태고로 잡을까?
태엽 감기 변형 출발.
고블린으로 잡기 vs 태고로 잡기. 일단 덱을 결정했으니까 마하템을 잡죠. 근데 본인이 몇 연패 중인지 뜨는 거 되게 이거 편하다. 좋네요. 그 돈 계산하기도 편하고.
내 도끼로 벨 수 없는 것은 없어.
와, 나 이거 잡나? 아, 이거 너무 불안한데? 한 번만 더 해볼까?
고블린족은
아이씨, 안전하게 잡자, 안전하게.
늑대 탈을 쓴 늑대라 누가 생각이나 했을까?
안전하게 잡자, 안전하게. 또 크림 못 잡아갖고 개고생할 수도 있으니까 대신에 판다를 들고 가서 보너스 돈을 좀 노려보죠.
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.
오, 잘 나와.
소녀의 꼬리를 허락 없이 만지는 건 무례하다냐옹.
55원 못 먹는 거 조금 아쉽긴 한데. 잘 준다잉. 이걸 잘 주면 뭐해. 결국에 파멸자랑 자이로를 잘 줘야지.
너와 맺은 맹약에 따라 명한다. 마법석 봉인 해제!
아, 돈 너무 없는데?
악마는
뭔가 돈이 되게 없다? 판다 먹고 싶은데? 조기택은? 내일부터 그럼 쭉 쉬나? 아, 님들 좋겠다잉? 추석 때 쭉 쉬겠네.
그거 껐다가 켜봤나?
켜봤나? 어우 추워. 막차 타시는 분들이 많네. 오늘만 해도 뭐 Queen 찍었다고 벌써 두 분 정도 말씀하신 것 같은데. 아, 창문 열면은 겁나 시원한데 에어컨 트는 거 <laughs> 너무 전기세 아깝네. 네, 우리 동네가 창문 열면은 비행기 소리가 너무 시끄럽기 때문에 쾌적한 방송 환경을 위해서 닫아놓도록 하겠습니다. 150명, 몰라, 확실한 건 한 130명은 넘지 않을까요? 130명은 넘을 것 같은데? 와, 나 돈 너무 없다. 아까 reroll 돌린 것도 그렇고 돈이 많이 없네. 판다 하나만 뽑아줘. 제발. 제자 시스템에서 상자 좋은 거 준다고? 아, 그래? 제자 한 명 키워야 되나? 그냥 내가 부캐 하나 키울까? <laughs> 그게 훨씬 빠를 것 같은데? 축축축축. 부캐로 그냥 하루 날 잡고. 글로벌 말고 한국 등수. 제자여. 왔구나. 판다 포기 못해. 무조건 3원이라도 먹을 거야. 투사제 올리고 싶다. 메이지 있나? 없는 걸로.
커다란 고양이라고?
아버지의 칼이
사자도
오케이, 아버지
날
몰라보는군.
칼이.
이끈다.
3고이도 먹었고. 와, 페어 정신 나갈 것 같아. 마나템은 2개 정도 있어야겠지? 아, 너무 아프다. 너무 아파. 다음 라운드 간다. 아, 씨. 안 될 것 같아. 아, 님들 안 될 것 같은데? 됐는데 황금심장 돌려서 쥐뿔도 안 떠가지고 꼬라박는 거 아니야? 뭔가 그런 상상도 좀 되는데? 지금 오코가 너무 많아져가지고 뭐 화기라든가 파멸자라든가 자이로 뭐 이런 애들 안 나오고 막 칸, 서리용, 유탄 애들 겁나 나올 것 같은데?
내게 밀짚 모자 쓴 꼬마보다 큰 현상금이 걸릴 일은 없.
아씨, 거봐, 막 이런 애들이 나온다니까. 와씨, 이런 애들도 나오네.
진정한 예술이지.
아, 꺼져, 빨리 내려와. 아, 더 돌렸어야 되는데. 아, 근데 여기 전사가 너무 센데요? 못 먹겠는데? 야씨, 이거 못 먹는다. 먹나? 엄청 단단하긴 한데 지금 나. 아, 못 먹나? 야, 둥 좀 어떻게 해봐 얘들아. 롤롤롤롤롤. 먹었다, 먹었어, 먹었어. 야하하하.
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.
아, 거봐! <laughs> 제가 이렇게 된다니까? 아이씨. 아, 이거 50이라도 잠깐 쓸까? 쓰자, 쓰자, 쓰자. 써야 먹을 것 같아, 써야. 안 쓰면 못 먹을 것 같아. 거봐, 지금 오공 없다고 생각해봐. 이거 누가 때려줄 거야, 이거. 확실히 6기계 너프가 맞다.
넌 내 사람이니
오, 너무 좋아요.
기술이 하나 더 있어.
<laughs>
무섭지?
이거거든. 아, 너프는 맞지. 너프는 맞아. 이런 애들이 이런 애들이 원래 안 나와야 되잖아. 너프는 확실해요, 님들. 이거 무조건 너프야. 너프인데 내가 지금 운 좋게 성공을 한 거지. 6기계 특. 실패하면 노잼. 성공하면은 yes지.
커다란 고양이라고? 사자를 몰라보는구나.
너무 좋고. 아, 이거 봐. 님들 봐봐. 미쳤다니까, 막. 자이로 안 나오는 거 봐요. 아, 오공 삼성 안 보지.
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.
너무 좋고.
소녀의 꼬리를 허락 없이 만지는 건 뭐야?
야, 진짜 옛날 생각난다. 옛날에 딱 이랬잖아. 옛날에 고블린 딱 느낌 나네. 지금 보니까 딱 이랬거든? 오지게 안 나오네. 아, 좋아요. 컷컷.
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.
와, 씨. <laughs> 야, 서리불꽃녀 꺼져 좀. 제발 내 인생에서 사라져 좀. 와, 씨. 야, 아까 오공 안 찍었으면 님들 지금 개고생했을 것 같아. 오공 찍길 잘했다. 그러니까 이게 너프야. 봐봐. 지금 여기 원래 뭐 파멸자, 자이로, 뭐 화기 두 개 딱 이렇게 뜰 수 있는 건데 서불용, 칸, 비자 이딴 새끼들이 막 나오잖아요. 이 너프가 확실하다니까? 6기계는 그냥 간접적으로 무조건 너프로 먹었어 이거는. 아, 업데이트 했어요. 너프 잘한 것 같다. 기계 솔직히 난 잘 하지도 않는데 겁나 꼴보기 싫었거든? 진짜로? 너프 잘했다. 너프 잘했어. 그래도 성공하면 이렇게 세다. 여전히 좋다.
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.
손 아파. 아. 구매 없어. 구매 없는 거 보고 지금 광신창이 안 사는 거야. 아, 근데 나 맹독술사도 좀 찾아야 되는데. 와, 또 오공도 세다 근데. 맨날 요즘에 기계할 때 오공 같은 거 잘 안 쓰잖아요. 오랜만에 써보니까 엄청 좋긴 좋네. 세긴 겁나 세네.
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.
아, 나 손 아파. 아, 씨. 확장기물 라인업 없어지고 공공기물이 좀 많이 생겼어요. 대신에 여기서 이제 내가 쓸 기물만 골라가지고 넣을 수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지금 해외사냥꾼이 필요해. 그러면 해외사냥꾼을 넣고 뽑는 거지. 마나템 잘 나오네.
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.
아, 템바. 아! 아, 시리프로 간다. 야, 이제 나 줘야 돼. 장난하지 마. 아, 장난질이 심하네.
누님이 본때를 보여줘.
너 이거 지는 거 아니야? 나 이제 슬슬 불안한데? 오정 들고 가도 흑마를 못 넣어요. 엄청 너프야, 엄청 너프. 지금 완전 너프야, 완전 너프. 와, 잠깐만, 파멸자 스킬 못 썼다. 레벨업 하기 전에. 아, 쉣.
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.
맹독이 하나.
등가교환의 법칙. <laughs> 글쎄다.
누님이
언제든지 나의 호위 조종사가 되어자.
아, 잠깐만. 아, 이러면 넣을 게 없는데? <laughs> 잠깐만. 아, 503성각이라고? 아, 이게 맞아?
선지는 쓸쓸한데.
아닌 것 같은데, 난. 난 순간 서리용 쓸까 고민은 좀 했었는데, 오랜만에 503성 한번 해볼까, 그러면? 템이 50이 아니긴 한데. 얘 뭔데 이렇게 센 거야?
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.
그냥 사악사네, 그냥 사악사. 아이씨, 몰라. 간만에 제천대성 간다. 확인은 삼성각을 꼭 봐야 될 것 같긴 하고.
좀 따는 건 너부터 쓰레기뿐이야.
근데 50 템이 너무 구려가지고 좀 애매하긴 하다. 맞아. 예전에 50은 그 한정된 전설 시스템 있을 때 그때 쓰던 건데. 어우, 깡패요.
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.
잠그자고? 잠그긴 좀 그런데. 이기면 그냥 15이자 먹을게요. 맹동이 그냥 안 살래. 잠그는 게 맞을지도 모르겠다고? 하긴 요즘에 함정 카드가 많아져갖고 이제는 쓸 거면, 아, 근데 어차피 돈 모아야 돼. 뭐가 됐든 간에 돈을 모으고 이제 돈을 쭉 풀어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저런 거 사면은 아예 삼성을 못 봐.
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.
오케이. 오, 템 좋아졌다. 공템 갑자기 엄청 좋아졌는데? <laughs>
부식되는 기분을 느끼며 썩어가라.
썩어가라! 오공 삼성되고 독충이 넣어서 이하수 이흑마 받는 상상 중.
커다란 고양이라고?
아!
사자를 몰라보는구나.
키라가 안 나오네. 돌려봐? 아, 쉣.
폭발!
적 발견! 교전 허가!
아, 쉣! <laughs> 잡을걸. 아, 확실히 안 나온다. 님들 안 나와. 50이면 마니아라고? 아, 50이면 여의봉이라고? 어림도 없는 소리. 진짜 꽝이 많아져가지고 안 나오네. 오공 두 장이나 더 뽑아야 되네. 와, 파멸자 중국, 씨. 하지만 50이 해결을 해준다.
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.
이 몸 나가신다.
적 발견! 교전 허가를 요청한다!
이게 낫겠는데?
나의 호위 조종사가
또 봅시다.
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.
아우, 씨. 야, 진짜 5코 삼성 찍기는 힘들어졌다, 확실히. 아, 뭘 봐줘, 봐주긴.
내가 너를 컷.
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.
근데 이거는 영상 자료로 쓸만하다. 뭔가 아쉽긴 하지만 이전에 6기계에 비하면은 너무 약해지긴 했어. 봐봐 님들, 진작에 지금 화기 삼성에다가 뭐 이런 애들 다 삼성 찍을 타이밍인데 5코 삼성 하나가 안 나오잖아. 와, 이거 진짜 기계는 확실히 너프를 먹긴 했다. 이번 패치로 이 확장 체스 기물풀 이게 생기면서 5코 함정 카드가 너무 많아져갖고 일단은 너프가 두 개야. 첫 번째, 파멸자 자이로 한 장 찾기도 쉽지가 않다. 근데 두 번째, 기계를 성공을 해도 5코 삼성은 안 나온다 잘. 진작에 아까 오공 들고 왔으면 삼성 찍긴 했겠는데 사실 오공 버리려고 했거든. 다른 화기랑 뭐 이런 애들이 너무 안 나와갖고 그냥 삼성 찍어야겠다 싶었는데 와, 끝까지 안 나오네. 딱 그 타이밍이 있거든? 봐봐, 기계가 보통 체력 20대에서 많이 성공을 해요. 연패 기계가 20대에서 성공을 해. 근데 내가 예를 들어서 자이로가 안 나왔어. 자이로나 파멸자가 안 나왔어. 그럼 마도사를 써야 되잖아. 그 타이밍에 좀 센 필드 만나면 꼬라박을 수도 있다. 그런 약점 같은 게 생겨가지고 확실히 기계는 직접적으로 너프 먹은 건 없지만 간접적으로 너프를 엄청 많이 먹었다. 그러니까 예전에 기계 성공했을 때 그 압박감이 많이 없어진 것 같아. 뭐 내가 상대해본 건 아니지만 또 델롬델이라고 이게 파멸자가 나와갖고 성공을 해버렸네. 구매 있었으면 꼬라 박았겠다고? 구매 있었으면 오공을 안 쓰고 광신창이 썼었겠지. <laughs> 요 자리에 광신창이 들어가 있으면 구매는 나 못 죽이지. 아까 광신창이 잘 나왔잖아. 근데 기계는 확실히 안 좋아지긴 했다. 많이 힘드네. 아무튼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.